안녕하십니까 여러분. MIT 앱 인벤터를 이용해서 지도 앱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도 앱은 액티비티스타터와 웹 뷰어, 그 다음에 지도를 이용한 지도 앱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도 앱에서 제공하는 기능은 검색 기능과 목록 기능, 내 위치 기능 등을 제공하고 있고요. 지도 앱을 만드는 방법은 액티비티스타터 컴포넌트를 이용해서 다른 앱을 동작시킴으로써 사용하는 방법하고, 웹뷰어 component는 앱에서 웹사이트를 이용할 수 있도록 하는 방법입니다. 또 지도 component는 지도 기능을 제공하는 별도의 component를 이용해서 앱을 만드는 방법, 이 세 가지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우리가 알아야 될 것은 지도를 표현할 때 위도와 경도로 표시를 합니다. 위키백과에서 찾아보니까 위도는 적도를 중심으로 북쪽 또는 남쪽으로 얼마나 떨어져 있는지를 나타내는 위치가 되겠고요. 그 다음에 경도는 본초 좌우선을 기준으로 동쪽으로 또는 서쪽으로 얼마나 떨어져 있는지를 나타내는 그런 좌표가 되겠습니다. 우리나라는 북위 37.56도, 동경 127. 이 정도가 중심좌표로 나타나도록 되어 있어서 검색을 한번 해 보았습니다. 구글의 지도 고객센터에 가보면 소수점은 쉼표가 아닌 마침표를 사용해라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위도와 경도를 나타낼 때는 소수점 마침표를 이용해서 사용해라. 그 다음에 위도 좌표와 경도 좌표 순으로 입력을 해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먼저 위도 좌표를 입력하는데 위도는 마이너스 90에서 플러스 90 사이의 값을 입력해야 되고요. 그 다음에 경도 좌표는 마이너스 180에서 플러스 180 사이의 값을 입력해야 됩니다. 원래 허용되는 형식은 이렇게 세 가지 형태가 있습니다. 그래서 위도와 경도를 나타낼 때는 도, 분, 초를 나타내는데 어렵기 때문에 우리 웹에서는 10진수를 이용한 도를 표현하는 좌표로 입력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location 센서가 휴대전화에 들어가 있는데, 이것은 위성 수신기와 통신하는 데 사용이 되고요. GPS 좌표를 우리가 미터 또는 시간은 millisecond로 이렇게 측정이 되고, 지구상에 여러 개의 그 인공위성으로부터 삼각측량법에 의해서 우리가 좌표를 수신하게 됩니다. Location 센서를 보다 보면 해리라는 값을 사용하는데, 해리는 우리가 영해를 정할 때 몇 해리가 떨어져 있다 뭐 이런 식으로 많이 사용을 하는데, 요 지구 자오선을 360도로 나눈 뒤에 다시 60등분을 한 1분, 요 1분에 해당하는 거리, 각도, 요것이 해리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해리를 거리로 표현하면 이렇게 1852m, 약 6080피트가 1해리가 되겠습니다. 위도 및 경도는 도분초로 표시하는데, 개발자들은 이렇게 위도와 경도를 수학에서 쉽게 사용할 수 있도록 십진도로 표현해서 사용을 하고 있고요. GPS는 NMEA 0183 형식의 규격을 사용해서 통신을 하도록 되어 있고요. 그때 달러 표시를 주게 되고 여러 가지 값들이 쭉 붙어서 들어오게 됩니다. 그래서 그 값을 가지고 GPS 좌표를 뽑아내고 시간도 뽑아내고 이렇게 해서 사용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맵은 OpenStreetMap을 비영리 단체에 제공하는 맵을 사용하게 되겠고요. 우리나라 좌표는 SK에서 제공하는 것으로 표시가 되더라고요. 자, 첫 번째로 액티비티 스타터로 지도 앱을 만드는 방법을 한번 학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액티비티스타터 component는 다른 앱을 동작시키는 그런 component가 되겠고요. 이렇게 여행을 떠날 수 있도록 멋진 그림을 하나 좀 넣었고요. 여기는 제가 베트남에 갔을 때 찍었던 꽝빈 지역의 아마 해변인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에서는 목록을 선택할 수 있도록 집어넣고 들어가 있는 여행지를 선택하게 되면 그쪽 지역으로 지도를 표시할 수 있도록 하는 그런 앱이 되겠습니다. 프로젝트 이름은 map app1이라고 이렇게 줬고요.
수직 배치를 통해서 이미지와 레이블, 그 다음에 목록 선택 버튼을 배치하고 보이지 않는 component는 액티비티스타터라는 것을 배치를 합니다. 근데 이제 이 액티비티 스타터의 동작과 클래스, 패키지에는 이런 값들을 넣어줘야 됩니다. android.intent.action.view, com.google.android.maps maps activity, 패키지에는 com.google.android.apps.maps라고 이렇게 입력을 해 주셔서 처리가 될 수 있도록 동작과 클래스 패키지에다가 입력을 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구글에서 일단 검색을 할 때는 map.google.com으로 하거나 google.com에 /maps에 물음표 query에 q를 하고 가고자 하는 지역 이름을, 등록된 이름을 입력하게 되면 GPS 액티비티 스타터에서 지도를 표시할 수 있도록 그렇게 되어 있고요. 일단은 리스트를 통해서 목적지를 만들어서 집어넣고요. 그 다음에 초기화 됐을 때는 목적지의 값을 가져오도록 이렇게 되었고, 선택을 하게 되면 선택된 항목을 갖다가 요 구글 지도를 검색하는 query식에다가 합쳐서 액티비티 스타터의 URL 값으로 보내서 액티비티 스타터를 시작하도록 이렇게 하면 지도를 표시할 수 있겠습니다. 앱을 테스트해 본 결과 이렇게 앱이 실행되었고요. 에펠탑을 선택했더니 이렇게 나왔고, 두 번째 있는 에펠탑을 선택해서 이렇게 찾아갈 수 있도록 나왔습니다. 두 번째로는 이제 웹 뷰어로 지도앱 만드는 방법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웹뷰어 component를 활용해서 지도 앱을 만드는 건데요. 웹뷰어 component는 앱에서 웹사이트를 이용할 수 있도록 만들어주는 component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입력상자에서 장소를 입력하고 검색 버튼을 누를 수 있도록 배치를 하였고요. 프로젝트 이름은 mapapp2라고 이렇게 명명을 하였습니다.
여기에서는 수평 배치를 통해서 입력상자와 검색 버튼을 넣고요. 그 다음에 웹 뷰어, 보이지 않는 component, 웹 뷰어를 배치해서 이렇게 링크 따라가기, 프롬프트, 보이기 여부 체크를 하시고 웹 뷰어를 배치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무지하게 간단하죠. 블록 코딩은 query식을 만들어서 하는데, 일단 클릭하게 되면 키보드 화면을 숨기고요. 넓게 보이도록, 그 다음에 URL 이동하기 해서 웹 뷰어에서 query식과 입력한 텍스트를 합쳐서 URL로 이동하도록 이렇게 만들면 되겠습니다. 테스트 해보면 이렇게 서울역이라고 검색을 했더니 이렇게 나왔고요. 두원공대도 검색을 해보았습니다. 세 번째 방법은 지도로 지도 앱을 만드는 그런 방법이 되겠습니다. 지도 component를 배치하고 해서 작업을 했고요. 지도 기능을 제공하는 component에 우리가 위치를 검색하고 터치를 하게 되면 마커가 이렇게 빨간 마커가 표시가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마커를 표시하는 그런 방법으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프로젝트 이름은 mapApp3라고 이렇게 명명을 하였고요. 일단 배치는 수평 배치에서 입력 상자와 검색 버튼 동일하게 사용을 하였고요. 맵을 배치하였고 맵에 마커를 찍도록 마커를 배치하였고요. 그 다음에 위치 센서를 집어넣습니다. 그래서 위치를 확인할 수 있도록, 처음에 중심좌표를 여기 용산 가족공원으로 제가 한번 집어넣었었고요. 이 맵의 크기는 미터법을 사용하도록 이렇게 하였습니다. 그리고 줌 가능하도록 체크를 하였고요. 그 다음에 위치 센서는 1분 간격으로 이렇게 불러올 수 있도록 6만이라는 값을 집어 넣었습니다. 그 다음에 마커의 표시 위도와 경도 선택하면 들어갈 수 있도록 이렇게 하였고요.
일단 검색 버튼을 클릭하게 되면 키보드 화면을 숨기고 위치 센서 주소에서 위도와 경도 값을 가져오게 됩니다. 그래서 텍스트로 입력한 상자에서 위도 경도 값을 가져오고 줌 레벨에 맞춰서 zooming을 할 수 있도록 해줍니다. 그 다음에 지점을 터치했을 때는 마커에 빨간색으로 마커가 표시되는데 그 위도 경도 값을 가져와서 그 위치에다가 마커를 표시할 수 있도록 이렇게 하였습니다. 그래서 검색을 하고 터치하도록 이렇게. 네, 그래서 액티비티 스타터하고 웹 뷰어 지도를 활용해서 지도 앱을 세 가지 형태로 만드는 방법을 살펴보았고요. 여러분들이 이제 수행할 과제는 액티비티 스타터를 이용해서 출발지에서 목적지를 입력해서 찾아가는 그런 길을 표시하는 앱을 만들면 되겠습니다. 이때 구글의 맵을 이용하게 되는데 start address equal 그 다음에 출발지 and destination address equal 도착지, 이 주소를 출발지와 도착지의 주소를 이렇게 입력하도록 합쳐서 이런 query를 만들어서 하게 되면, 보내게 되면 목적지를 찾아가는 길을 표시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한번 여러분들이 구성을 해서 앱을 만드셔서 올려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수고하셨고요. 다음 시간은 DB를 활용하는 그런 앱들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